하나님 말씀은 스가랴서 11장 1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스가랴서 11장 1절에서 17절까지 말씀 번갈아 가면서 읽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스가랴 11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나미요 그들의 영화로운 곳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나미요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여 하였음이라. 당일에 고패함에 내 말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 안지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17절 함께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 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이 스가랴서의 후반부인 9장부터 14장까지는 메시아를 통한 하나님 나라 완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스가랴서의 핵심된 주제가 성전 건축이라고 그랬죠. 이 성전 건축을 대해서 신학적이고 영적인 그런 주장, 그런 입장을 말하고 있는 것이 스가랴서입니다. 성전의 건축이라는 말은 하나님 나라 완성을 예표해 줍니다. 이 9장부터 14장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9장부터 11장까지는 이 메시아의 초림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시작되어 가는가를 말해주고 있고, 12장부터 14장까지는 메시아의 재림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완성되어 가는가를 말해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성전 건축의 완성에 대한 어떤 신학적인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가랴서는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한 많은 예언이 등장하는 성경으로도 아주 유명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은 30에 팔려가게 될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11장은 예수님의 초림에 대한 예언을 해주고 있는데 예수님의 이 초림 사건과 관련하여 어떻게 예언들을 해주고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보셨으면 합니다. 자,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레바논아, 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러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남이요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남이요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1절에서 3절은 메시아의 오심으로 심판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시적으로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메시아의 오심은 다분히 구원의 성격이 짙습니다. 메시아가 오심으로 이스라엘이 구원받게 된다라는 것이 당시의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그 메시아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의 오심은 분명 구원을 위한 사건이지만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사건이 됩니다. 성경은 구원을 말하면서 항상 심판을 말합니다. 마치 구원과 심판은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여러분, 동전에 한쪽만 있는 동전은 없지 않습니까? 항상 양면이 있죠. 구원이 있다라는 말은 심판이 있다라는 말이고, 심판이 있다라는 말은 구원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1절에서 3절을 보면 백향목, 잣나무, 상수리나무, 무성한 숲들은 모두 웅장하고 영원할 것 같은 것들을 비유해주는 단어들입니다. 백향목, 잣나무, 상수리나무, 무성한 숲은 이스라엘 땅에서 쉽게 볼 수 없는 풍경들입니다. 이스라엘 땅에 가면 숲이 거의 없고 나무가 있더라도 작은 나무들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백향목, 잣나무, 상수리나무, 무성한 숲은 거대함, 웅장함, 위대함과 같은 이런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을 보면 백향목이 살라지고 잣나무가 곡을 하고 백향목이 넘어지고 상수리나무가 곡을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러한 표현은 메시아가 오심으로 이 세상의 거대한 것들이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표현들입니다. 재미있는 표현이 3절에 나오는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나미요 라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목자는 양을 치는 목동을 의미한다라기보다는 이스라엘의 거짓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예수님 당시 백성들을 그릇된 길로 인도하고 있던 이 종교 지도자들을 뜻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향목이 살라지고 잣나무와 상수리나무가 곡을 하고 목자들이 곡을 한다라는 말은 메시아가 오심으로 이들에 대한 심판이 시작된다라는 시적인 표현입니다. 자, 4절에서 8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자, 4절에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 말은 이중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너는 이 스가랴 선지자를 말하기도 하면서 동시에 장차 올 메시아를 말해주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판을 받게 되지만 스가랴 선지자 너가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 라는 뜻입니다. 동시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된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주목해야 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죽을 양떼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떼가 죽게 된다면 누구의 잘못으로 죽게 될까요? 당연히 목자 때문에 죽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켜 거짓 목자라고 말하고 있고 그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떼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게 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장차 올 메시아인 예수님께서 하신 일 중에 하나가 이 종교 지도자들을 심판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8절에 보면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세 목자란 거짓 목자, 즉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오셔서 종교 지도자들과 끊임없이 갈등을 겪으시게 된 것을 우리는 신약성경을 보면서 알게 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예수님과 가장 가까워야 될 사람들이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지금 우리 시절 얘기하면 예수님과 가장 가까워야 될 사람들이 저 같은 목사님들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 메시아신 예수님과 가장 가까워야 될 사람들은 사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유일하게 갈등을 겪은 그룹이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종교 지도자들과 갈등을 겪으셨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거짓 목자가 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참 목자가 되심으로 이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려고 하니 당연히 거짓 목자들과 갈등을 겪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거짓 목자, 즉 종교 지도자들의 악행이 무엇인지에 대해 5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러분, 이 구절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자, 이 구절의 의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거짓 목자, 즉 종교 지도자들이 양떼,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팔아서 자신들의 배를 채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배를 채우면서 여호와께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구절을 보면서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니, 언제 종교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팔아먹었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팔았다라는 말은 인신매매를 했다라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잘못된 가르침을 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탄에게 팔아버렸고 자신들은 배부르게 살았다라는 말입니다. 예수님 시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한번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군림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혹함으로 그들은 자신들의 배를 채웠습니다. 요즘 쓰는 표현을 하면 가스라이팅을 한 것이죠. 종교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스라이팅을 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도 모른 채 종교 지도자들의 가르침을 받으면서 그 영혼들은 점점 피폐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종종 뉴스에 그 성도들을 가스라이팅하는 목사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목사란 직책을 이용해 신도들을 영적인 올가미에 묶어놓고는 그 빨대를 꽂아 이들을 착취하는 흡혈귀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신도들의 것을 빼앗아 자신의 배를 채우고는 하나님께 나에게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 나에게 이런 복을 주셨습니다 라는 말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와께 찬송하라 라는 말과 같은 말입니다. 예수님 시대 종교 지도자들이 이랬다라는 것입니다. 무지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가르치지 않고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 위해 성전에 환전하는 사람들, 재물을 파는 사람들로부터 리베이트를 받으며 제사를 드리러 오는 백성들의 주머니를 털고 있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방식은 좀 다르지만 이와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런 거짓 목자들을 제거하신다는 것입니다. 8절 말씀인 내가 그 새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라는 말씀이 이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라고 하시면서 그들을 저주하는 내용이 사복음서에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들을 저주하셨다라면 종교 지도자들은 분명히 저주받았을 것입니다. 종교 지도자들 개개인의 운명이 어떻게 되었는지는 우리는 알 수는 없지요. 그리고 그들이 죽은 후에 지옥에 갔는지 천국에 갔는지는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께서 이들을 저주하셨다라면 이들의 인생과 이들의 내세가 아마도 저주였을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자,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음이라. 당일에 곧 폐하매 내 말을 지키 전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 안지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4절에서 8절을 통해 장차 올 메시아를 통해 거짓 목자들인 종교 지도자들이 심판을 받게 된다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9절에서 14절을 보면 아주 의미심장한 말이 나옵니다. 12절 하반절을 보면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품삯을 삼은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은 30에 판 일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장차 오게 될 메시아가 은 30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의해 팔려지게 된다는 것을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13절에 보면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판 후 자신이 얼마나 큰 악을 저질렀는지 그제서야 깨닫게 되죠.
그래서 가룟 유다가 은 30을 도로 종교 지도자들에게 갖다 주지만 종교 지도자들이 받지 않죠. 더러운 돈이라고 하면서 할 수 없이 가룟 유다가 성전에 돈을 던져버립니다. 그리고 자신은 자살을 하죠. 종교 지도자들은 더러운 돈이라고 하면서 이 돈은 성전 금고에 둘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토기장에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습니다. 자, 이 이야기가 마태복음 27장 5절에서 8절에 나옵니다. 제가 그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며 이르되 이것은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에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스가랴서에서 장차올 메시아가 은 30에 팔리게 된다는 것과 메시아의 몸값인 은 30으로 토기장에 밭을 산다라는 예언을 해주고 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예수님이 오시기 전 500년 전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 500년 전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은 30에 종교 지도자들에게 팔린다는 것과 그 예수님의 몸값인 은 30으로 토기장에 밭을 사게 된다는 것까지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 종교 지도자들이라면 성경의 전문가들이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스가랴 선지서의 내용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서에서 종교 지도자들이 장차올 메시아를 은 30에 팔게 된다는 것과 메시아를 판 값으로 토기장에 밭을 산다는 내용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을 죽이고 예수님의 몸값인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에 밭을 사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성경 말씀을 잘 알고 있었더라면 자신들이 스가랴서에 예언하고 있는 대로 하나님의 대적자가 되어 메시아를 죽이는 이런 악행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왜 몰랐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깨닫는 것은 탐욕에 눈이 멀면 이렇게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성경에서 저주의 길과 심판의 길에 대해 분명하게 반복해서 말해주고 있지만 종교 지도자들이 눈이 멀게 되면, 탐욕에 눈이 멀게 되면 그 저주의 길과 심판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르친 자가 되어서도 이 심판과 저주의 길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면, 자, 설교하는 제가 성경 말씀에 이런 삶을 살게 되면 저주를 받습니다. 이렇게 살면, 악하게 살면 심판을 받습니다. 라고 가르치지만 눈이 멀게 되면, 탐욕에 눈이 멀게 되면 제가 가르치는 내용대로 저주와 심판의 길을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 장차 올 선한 목자인 메시아 오심을 말해주면서 동시에 거짓 목자들의 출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이런 말이 나오죠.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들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설교서도에서 스가랴서 9장부터 11장까지는 예수님의 초림을 다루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그 못된 목자, 거짓 목자들이 그 신약성경에 보게 되면 즐비했다라면 지금도 여전히 못된 목자, 거짓 목자는 즐비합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분별하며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독교란 종교 안에도 얼마든지 거짓 가르침이 있고 거짓 목자가 있음을 늘 주시하며 살아야 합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이 땅을 보면 모든 것이 망가져 있어 어디서부터 고쳐야 될지 참 난감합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의 해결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악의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님이 오심으로 거짓 목자들의 문제도 해결이 됩니다. 죄로 오염된 이 세상을 온전하게 되는 길은 예수님의 오심입니다. 2000년 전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 세상이 온전케 되는 출발점이 되었다라면, 즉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라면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이 땅은 온전하게 됩니다. 즉 하나님 나라가 완성이 되어갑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이죠. 예수님에 의해 하나님 나라는 완성됩니다. 예수님의 동역자가 되어 하나님 나라 완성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하나님의 행하실 심판이 온다라는 것을 전혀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 것 같고, 우리 기독교 신자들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들기보다는 자신의 욕망을 부추겨줄 거짓 목자들의 말에 환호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거짓 목자들인 종교 지도자들에게 저주를 선포하시고 그 저주들이 그대로 성취되었듯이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 땅에 있던 모든 악은 제거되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갖고 오늘 살아가면서 진리의 편에 서게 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